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네, 김난영 아나운서.
네.
대한이 소한의 집에 가서 얼어 죽는다 이런 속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이맘때쯤 꼭 나오는 속담인데 그만큼 소한 추위가 맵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 절기상 이때가 가장 추운 편이라고 해요.
네, 작은 추위라고는 하지만 이때가 실제로는 가장 춥다는 얘기인데, 자, 소한과 관련해서 이런 속담도 있더라고요.
네.
소한의 추위는 꾸어다가도 한다. 이게 맹추위를 이겨내면서 어떤 역경도 한번 이겨내보자 이런 뜻인데 또 비슷한 느낌으로는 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런 속담이 있겠죠.
네. 그러게요. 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조상들의 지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헬로티비 뉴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양천구 목동에서 월드컵 대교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연결로가 생깁니다. 이 연결로는 12월쯤 개통될 예정인데요. 서울 서부권 주민들의 출퇴근 시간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4일 하루 동안 서울에서 발생한 확진자는 1,400여 명입니다. 양천에서는 어린이집 관련 집단 감염이 발생해 원생과 가족 등 15명이 확진됐습니다.
은평구가 재택치료자 관리 체계를 개선했습니다. 재택치료자에게 지급하는 건강세트 배송 인력을 늘린 건데요. 하루 이상 걸리던 배송 시간이 반나절로 줄어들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임인년 새해를 맞아 우리 지역에 있을 변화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올해 양천 지역의 교통 상황도 조금씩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양천구 목동에서 월드컵 대교 본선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연결로가 올해 말에 개통합니다. 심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10년 넘는 공사 끝에 개통한 월드컵 대교. 서울의 서쪽을 남북으로 잇는 31번째 한강다리입니다. 서울 서부권 주민들의 교통난을 해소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았지만 작년 9월 개통 이후에도 양천 주민들의 출퇴근 시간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월드컵 대교 남단으로 진입하려면 올림픽대로나 서부간선도로 등을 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올해 말부터는 달라집니다. 양천구 목동에서 월드컵 대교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강서구에서 이제 다시 설치해달라 요청을 한 거죠. 요청할 당시에 이제 양천구에서도 그러면은 양천구에서도 진입할 수 있는 램프 H를 설계해 달라.
새로 설치될 연결로는 총 3개. 등촌역과 염창역 인근에서 공항대로를 통해 월드컵 대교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신목동역 쪽에서도 안양천로를 따라 본선 진입이 가능합니다. 퇴근길에도 다리를 건너 목동으로 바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양천구는 출퇴근 시간 교통 혼잡이 일부 줄어들 것으로 기대합니다.
출퇴근 시간에 신목동역 부근이 상당히 병목 현상으로 지체와 정체 현상이 많이 나던 지역이거든요. 그 지역에서 이제 교통 정체와 지체 현상이 많이 해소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결로 공사를 위해 신목동역 쪽 안양천 일부 구간이 통제됩니다. 목동과 월드컵 대교를 한 번에 잇는 추가 연결로는 올해 12월 개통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예, 지난해 4월 신월 여의지하도로를 시작으로 지역 주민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도로가 속속 개통하고 있는데요.
네, 올해 연말쯤에는 목동에서 월드컵 대교를 바로 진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동안 좀 출근길이 답답했잖아요.
네.
좀 더 원활한 출퇴근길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코로나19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5일 0시 기준 서울 지역의 신규 확진자 수는 1,412명입니다. 방역당국은 전국의 위중증 환자가 1,000명 이하로 줄어들면서 코로나19 환자 전담병상 가동률이 안정세로 돌아섰다고 밝혔습니다. 4일 기준 서울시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 가동률은 41%, 중증 환자 병상 가동률은 63.3%로 집계됐는데요. 지역별 신규 확진자는 은평 63명, 양천 82명입니다. 양천의 경우 어린이집 관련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원생과 가족, 종사자 등 15명이 확진됐습니다.
네, 이번엔 지역의 코로나19 대응 현황 살펴봅니다. 재택치료자에게는 체온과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건강세트가 지급되는데요. 은평구가 하루 이상 걸리던 건강세트 배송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관련 인력을 늘렸다고 합니다.
네, 이승환 은평구 재택치료 총괄팀장을 전화 연결해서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은평구 코로나19 확진자 재택치료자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한데요. 어느 정도입니까?
네, 현재 은평구는 일일 평균 56명의 확진자가 발생 중에 있고요. 이는 2주 전에 평균 120명에 비하면 2배 정도 감소된 상황입니다. 아마 거리두기 및 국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확진자가 줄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다만 그렇다고 해도 아직 재택치료 대상자가 현재 251명, 공동격리자가 429명 정도 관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택치료는 2021년 11월 26일에 중수본 지침에 의거해서 확진되신 분들은 기저질환이 있거나 소아나 이제 70세 이상의 일부를 제외하고는 다 재택치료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요. 확진이 되시면 기초조사 이후에 보건소 의사의 승인을 통해서 재택치료자 및 공동격리자로 확정되고요. 재택치료자분들은 은평구 협력병원을 통해서 7일 정도 건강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이상이 없으신 분들은 3일 정도 자가격리를 더 하신 후에 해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근에 이 배송 체계가 개선됐다고 들었는데요. 우선 이 건강관리 세트가 어떻게 구성돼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고요. 배송 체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궁금합니다.
재택치료자 및 공동격리자분들에게 건강관리 세트가 제공되는데요. 재택치료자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건강관리 세트에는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는 기계, 체온계, 그리고 소독제, 마스크 등 필수 물품 등이 제공됩니다. 이는 협력병원에서 이제 건강 모니터링을 할 때 필수적인 데이터가 되는데요. 산소 포화도라든지 혈압, 또 체온 등의 수치와 협력병원 담당 의사의 문진을 통해서 병원 이송 여부라든지 해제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 배송 체계 개선은 처음 제가 재택치료 전담반에 왔을 때 코로나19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는 상황이어서 평균 140명 정도 발생하는데 배송할 수 있는 요원은 2명밖에 안 되는 상황이어서 재택치료 전담반 전 직원이 투입되어 밤늦게까지 건강관리 세트를 배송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계속 물량이 너무 많아서 24시간 이내 즉시 배송이 되지 않았고, 직원들은 재택치료자 및 공동격리자를 관리해야 되는데 배송에 많은 시간을 뺏기다 보니까 대상자들은 잘 관리가 안 되고 배송은 늦어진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지역 일자리를 통한 배송 계획을 생각하게 되었고요. 2021년 12월 16일에 서울 은평 지역 자활센터에 배송 요청을 드렸고, 해당 센터에서 적극적인 협조로 건강관리 세트 배송을 우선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물량으로 인해서 해당 센터에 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요. 은평 시니어클럽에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협조를 드렸더니 현재 두 단체에서 약 120건의 물량을 처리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은평구 권역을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서 두 단체를 통해서 건강관리 세트를 효율적으로 배송을 하고 있는데요. 12시간 이내 지금 현재는 즉시 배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럼 앞으로 이제 많은 재택치료자가 하루 만에 건강관리 세트를 받아볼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자, 이번 재택치료 키트 배송 체계 개선을 통해서 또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은 건강관리 세트 배송은 이제 재택치료자와 공동격리자 모두에게 배송이 신속하게 되고 있어서 이제 코로나19 확진으로 인해 불안해하실 주민들에게 안도감을 드릴 수 있고요. 재택치료자뿐만 아니라 공동격리자 분들에게도 긴급하게 배송해야 될 응급의약품들이 있는데, 이는 재택치료 전담반 배송요원을 통해서 즉시 배송이 가능하게 되어서 응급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 코로나19 상황이 지속되어서 지역 일자리가 많이 침체되었는데 조금이나마 지역 일자리를 창출하게 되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계기를 마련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이 밖에 재택치료 중인 분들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개선할 계획이신가요?
코로나19 확진으로 집에 계시면 사실 많은 두려움이 있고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에 은평구는 심리적인 부분의 관리를 위해서라도 은평구 정신건강복지센터를 통해서 재택치료 및 공동격리자분들에게 언제든지 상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심리적으로도 위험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상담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응급상황 관리를 위해서 재택치료 전담반에서는 24시간 대기 중에 있고 코로나로 인한 응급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노력할 예정이고요. 건강관리 세트 즉시 배송을 위한 배송에 대해서도 배송업체와 지속적인 업무 개선 방향을 계속 논의하여서 신속하고 좀 더 빠른 배송 방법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은평구는 국민 여러분들의 코로나19의 즉각적인 대처와 관리를 위해서 더욱 노력할 예정인데요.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 이승환 재택치료 총괄팀장이었습니다.
1분기 중 대다수 국민에 대한 3차 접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2022년 관계부처 합동브리핑에서 정부가 밝힌 내용입니다. 5일 0시 기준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8세 이상 성인의 93.9%가 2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그 대상을 12세 이상으로 넓힌다고 하더라도 10명 중에 9명은 1, 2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접종, 일명 부스터샷을 접종한 비율은 성인 전체 인구의 절반에 못 미칩니다. 그 전체 인구는 37% 정도에 그치는데요. 그래서 미접종자는 다중이용시설 출입을 제한하는 방식의 이른바 백신 패스가 시행되고 있지만 백신 부작용에 대한 우려와 권리 침해라는 저항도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백신 접종 완료자에게 경제적인 혜택을 줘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조세재정연구원 이은경 연구위원은 해외 사례를 참고해 이 같은 제도를 마련하자고 제안했는데요. 미국이나 유럽 상당수 나라들이 백신 접종 완료자에게 현금이나 상품권, 심지어는 복권을 주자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 부작용 걱정 때문에 접종을 기피하는 사람이 적지 않은 게 현실인데요. 때문에 경제적인 혜택과 더불어 부작용에 대해서는 국가가 확실하게 책임을 진다는 확신을 심어줘야 한다는 주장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은평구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회적 기업에 최대 1억 원의 융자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은평구에서 6개월 이상 사업을 하고 있는 사회적 경제 기업인데요. 연간 이자율은 0.8%로 1년 거치 4년 원금 균등 분할이나 2년 거치 3년 원금 균등 분할 방식으로 상환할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